밥 먹으러 갑니다. 밥 먹으러 갑니다. 넌 김치를 먹니? 김치를 먹니?
맛있잖아.
사실 남자가 없어서 결혼했지, 엄마가? 엄마.
뭐가?
어?
뭐가?
엄마가 아빠를 사랑해서 결혼한 게 남자가 없어서.
그게 무슨 말이야? 무슨 말이야 진짜. <laughs> 디저트도 맛있게 먹는 하람이.
그럼 V 해야지, V. 그렇게 하면 예쁘지.
이건 뭐야? 무슨 디저트야?
오렌지 후르츠. 이거 망고 후르츠. 오렌지 먹어봐.
맛있어? 그거 맛있어? 아빠는 커피 안 먹을래. 안 먹고 싶어. 응? 아빠는 커피. 엄마는 커피.
아니야. 안녕하세요. 저희는 가온 하람입니다. 오늘은 세일이 온천을 갔다가 3일차 시장을 할 거예요. 지금이 9시 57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10시 15분에 호텔을 나가서 온천을 갈 겁니다. 그리고 건담을 보러 갑니다. 그럼 출발해 볼까요? 가온이가 간다. 슝. 하람이가 간다. 슝. 아니요.
한국말 잘해? 어, 공짜. 오아시역.
우리가 그거야?
응, 맞아.
몇 분인데 지금?
지금 11시 한 3분 전?
이거?
응. 너 얼굴 찍어봐. 반대로 돌려봐.
버스 타고 갑니다.
버스 타고 갑니다. 비교화면으로. 응? 진짜 온 세상이 하얗다. 딴따라따라. 눈 이렇게.
우리 아이들은 온천보다 이게 더 좋구나.
우와, 진짜 뻑뻑해. 우와, 진짜 뻑뻑해.
야, 넘어진다, 가온아 조심.
우와, 나 이거 처음 봐. 근데 여기 차도 아니고 그거 인도지.
음.
우와, 있긴 나와. 어, 차가라. 할아버지 눈 감아.
좀 놀러 들어가, 12시니까.
아, 왜 안 깨지지?
들어온다.
<laughs> 재밌어. 이거 괜찮아? 장갑?
우리 안 들어가, 얘들아?
12시잖아. 잔다?
우리 12시야?
응.
우리 한국 가면 이거 언제 하겠어?
야, 너무 눈 안 오는 곳에 산다고 광고하는 거 아니야?
자, 이거. 이거는 애기를 자랑.
먹으면 안 돼, 하람.
먹으면 안 돼, 먹으면 안 돼. 더러워, 더러워. 먹는 눈 아니야.
팥빙수가 아닙니다.
때문에 이거 팥빙수 만들어 먹는다. 아빠, 으뜸에는 이걸로 이 눈으로 팥빙수 해 먹었다.
응. 라미 어디 갔어?
자, 여기다.
<clears throat> 라마 가자.
언니, 나 눈 가져왔어. 언니, 이거 봐. 언니, 여기 지금.
눈 가져왔어. 눈 가져왔어. 엄마, 우리 눈 가져왔어. 아, 좋다. 눈 어때? 보여? 아빠 언제 들어가?
우리 이쪽으로 들어가면 돼. 저거 체크인 다 하고 들어가야지.
여기 한번 올라가도 돼?
이거 족욕탕에 적혀있네. 족욕.
우리 어디 타냐? 여기야?
할 수 있지 않아 지금?
어? 나중에 나와서 하면 되지.
지금 하고 싶으면 해도 된다. 시간 남으면.
아빠, 우리 어디야?
우리 지금 들어가도 되잖아.
몇 시야?
Family bath.
아, 너무 작다 이거.
신발 신고 가세요.
진짜 너무 작아.
큰 거 신어 그러면.
작은
그래, 그거 신어.
나는 이거 살 신어요. 여기야? 어, 뭐야 이거?
어, 두 번째 거.
엄마, 나 구두 신었어. 들어가? 나 들어가?
오, 들어가세요. 앉아, 놀면 돼.
짠!
들어가세요. 입장. 엄마 아빠는 옷 입고 들어갈게. 아빠 풍경 좀 찍게. 온천 끝나고 잠 오는 하람이. 초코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 하람이. 초코 아이스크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하람이. 온천 끝났습니다. 어땠나요?
재밌다.
다음에 또 올 건가요?
응.
<laughs> 이걸 이제 바꾸고.
빠이빠이.
이제 끝납니다.
끝납니다. 더 이상은 내일 떠납니다, 일본은.
포도주스 끝 하람이.
언니는 있어.
배고파서 잘 됐나 보다. 나폴리탄을 먹으러 왔습니다. 뭐라 먹으러 왔다고?
파스타.
나폴리탄.
나폴 시원인데. 너 먹는다.
넌 안 먹어, 카레라이스. 맛있지? 더 먹을래?
나폴리탄 맛있어. 나폴리탄 맛집이네요.
뭐야 이거?
ありがとう。すみません。あ、鳥じゃは2つください。はい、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뭔데? 덜어 먹으라고?
덜어 먹어야지.
근데 뭐야?
돈까스.
먹어볼까요? 맛있나요? <laughs> 귀여워.
아빠 먹는 거 찍지 마.
미안합니다.
아빠 먹는 거 찍지 말라고.
すみません. 미안합니다.
따라.
왜 또 그래? すみません. 水お願いします。
나 똑바로 앉아서 먹읍시다.
はい.
아직까지 내려온다 여기로.
나오세요. 춤춰봐. 그거 아까 쳤던 거 쳐봐.
공간 자체가 장난감이야.
장난감이야. 와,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? 깐담. 아니 나와서 봐.
맛있어?
꿀이 들어가. 응, 꿀이 들어간 거야. 응, 먹어봐봐. 맛있지?
왜 이 꿀이 들어갔어?
꿀 안 들어가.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되잖아. 섞어 먹어. 꿀 안 들어가는 거.
왜 내 거를 망쳐? 다 샀어? 먹을까? 색깔 뽑을 거야.
가차를 봅시다.
가자. 어, 푸딩 예쁘다. 푸딩 안 해? 아니다. 이거 말라. 뭐 할까? 지구 할 거야?
지금 차
나도 이거 할래. 4개.
가차 많이
여기
나왔어? 더 돌려야 돼. 오,
이거 나왔다.
뭘까요?
요거.
오징어?
어.
이까 데스. 이까, 이까.
자.
하람이 돌린다. 하람이 돌린다. 하람이 뭐가 나왔을까요?
똑같은 거 나왔는데?
하람이도 오징어야? <laughs> 엄마도 안 돼.
자, 엄마도 하나 해볼래.
하람이도 이까 나왔다.
엄마 뭐 할래?
엄마는 기다려봐.
엄마 투성?
엄마는 아마 저 지구 할걸?
맞네. 500원짜리야?
가차를 돌립니다.
엄마 뭐 나왔으면 좋겠어?
지구.
뭐야?
아, 예.
이게 뭔데? 이거는 뭐 아무런 행성이 아닌데?
태양, 태양.
아, 태양이네.
너 해.
진짜 이상한 것 같아. 이거 진짜 이상하다. <laughs> 머리 안 감은 것 같다.
우와.
됐어. 엄마는 하나 뽑았어. 됐어.
<laughs> 너네 뭐해?
이거가 뭐라고?
좀 이따 보여줄게.
안돼, 다시. 뒤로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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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더 뒤로 가.
어. 들어가세요.
맛있다. 괜찮다. 저번에 먹었던 라면 집에서
우와, 야, 사람이 진짜 잘한다.
하람이 저렇게 잘하네. 다시 보여줘.
저번에 먹었던 라면 라면 맛집에서 먹었다.
다시 보여줘.
사람이 저렇게 먹네.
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잘 먹냐?
우와, 진짜 맛있다.
맛있다니까?
와, 진짜 맛있다. 이거는 짠데, 이건 하나도 안 짜.
응.
이거 짜.
근데 이건 짠데.
먹어볼래?
이건 너무 짠데. 근데 좋은.
많이 드세요.
이게 약간 고추장 같은 거 뿌려가지고 좀 짠 게 있어.
또 보여줘, 또 보여줘, 또 보여줘.
이게 훨씬 맛있다.
근데 어느 게 잘 잡히냐면 요거 크기가 안 되니까 조금 내려가서 이 크기 말고 조금 내려가서 이 크기.
아니, 짜진 않아. 괜찮지?
봐봐봐. 나 좀 보자. 됐어, 됐어. 그만, 그만. 너무 많이. 그래갖고 무서워.
초콜릿 난다, 뭔가.
귤맛.
약간 레몬 그라스 맛이 난다.
머리카락이다. 됐어. 근데 아빠는 술 먹으면 안 돼.
아,
아빠 근데 왜 술 공짜야?
아니, 시켜야 나오는 거지.
아빠 시켰어?
어.
혼자만 먹자. 엄마 아빠 나눠.
엄마 먹고 싶대. 엄마 먹고 싶다 해서, 어.
술 먹으면 안 되는데.
빨리 와, 가야 돼.
왜 안 되는데?
술 먹으면 안 돼. 아, 먹지 마.
<laughs>
언니, 우리 요리해야지. 언니, 우리 요리. 언니. 딱 한잔만.